여러분, 오늘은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빠진 이 헤어핀이랑 코스에서 산 옷들이에요. 전체적으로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미술하는 사람 같지 않나요? 미대생? <laughs> 아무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학원에 늦었지만 날씨가 엄청 좋네요. 여러분, 오늘 제 생일이라 그런지 날씨가 엄청 엄청 좋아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캐나다 이후로 처음으로 같이 맞이하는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지금은 코타는 퇴근하고 저는 코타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지금 저 멀리 보이는 무언가 내가, 제가 잘못된 걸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쟤 뭐야? <laughs> 아, 너무 웃기네. <laughs> 코타 뭐, 뭐해? 코타 뭐해?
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고마워. 왜? めっちゃ웃기잖아.
なんとびっくりした。めっちゃ大きいしめっちゃ重い。
아니, 포장지가 여기가 반은 없는데?
どうぞ。
우와, 감사합니다. 고마워, 코타야. 유럽에서 네 욕먹은 걸 여기다가 <laughs> 했네.
어, 그래. 지금 일본에 있으니까.
진짜 크다. 이 포장지가 엄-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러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어디야? 조금 창피하다.
응. 왜? 나는 여기까지 오는 것도 너무恥ずかしかった.
<laughs> 우리 뭐 먹는 거야?
사로인, 하라미, 히피레,
이거는 뭐야? 니 우니의 성게에다가 고기네.
로스트 비프,
이거는 사카나?
히라메, 그짜.
그거. 그런 사카나는 없는데.
너무 센 너. 이런 거 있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짱 축하합니다. 녹지.
이런 거 있어.
이렇게 성게랑 소고기.
이십사 살.
맛있다. 먹어봐. 천천히 먹고 싶은데 잘 안 돼.
お腹空いたじ。
仕事終わってんで 전화라니. 진짜 대박 맛있다.
음, 맛있어. 이것도 먹는 거야?
응, 그러니까. 그거 튀김 시작하다 타면 맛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소스가.
그래?
뭔가 된장 맛 나면서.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아니야, 나 먹어.
넌 탄저비니까 괜찮아. 오늘 먹어.
아니야.
넌 탄저비.
고마워. 전복입니다, 여러분. 맛있겠다. 우와, 이거는 푸아그라래요.
이거는 뭐지?
맛있겠다.
뭐지?
아니, 이거 한 사람 거, 이거 다 내 거잖아. 다 미안한데. 이거 <laughs> 그냥 다 내가 먹는 건데?
너무 맛있겠는데?
응, 그러니까.
이거 진짜 melting 같다. 쿠마모토 니크라고.
응. 내가 먹은 니쿠 중에 제일 맛있다.
뭐야?
응, 야바쿠나이? 구운 것도 아니고 안 구운 것도 아니야. 그리고 기름이 이렇게 입에 넣자마자 싹 퍼져. 어떻게 이래? 니꾸만도 팔아?
응,
에? 이거 로크사해?
아닌가? 이거 얼마야?
그건 아니.
얼마 그램이야?
이거는 마지막 리조또입니다. 어머머, 치즈 늘어가는 거 봐.
치즈 리조또. 나는 치즈 너무 좋아해.
우와, 대박, 맛있겠다.
여기는 진짜 많아.
그럼 이 리조또만도 먹을 수 있어?
응?
이 리조또만도 먹을 수 있어?
이만 먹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은 전복이도 가격이야. 하나.
하나? 너 이거 대체 얼마야, 이 코스가? 마지막은 초코 케이크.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진짜 그 고기가 입에서 사르르 녹았고 오늘 저녁은 아주 대성공적입니다. 진짜 그 고기가 미쳤어요. 제가 지금 살면서 먹어본 고기 중에 제일 부드럽고 기름이 입안에 막 퍼지는 게 너무 맛있어요.
어,
근데 너 택시 탔을 때 택시 여기 로비가 되게 예쁘다.
근데 여기 아니야.
<laughs> 그래?
미안하지만.
너 왜 근데 여기 앉아있어? 오, 예쁘다 여기. 웬일로 일본스럽지 않네?
두두두.
응?
이거 좋아.
응? 따라다라따. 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뭐야?
진짜
뭐야? 언제 했어?
Happy birthday to you.
어? 언제 했어? 언제 왔어?
아이고.
<laughs>
오늘
오늘 언제 왔어 여기?
아니다.
<laughs> 여보이 마지데 언제?
いいでしょう。肉準備しました。
여보 여보 이걸 다 어떻게 했어 근데? 우와 かわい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네가 했어? 네가 블로그 했어?
응.
에? 있어. 이거 네가 어떻게 해?
めっ ちゃ大変だった。
내全部
うん。두 시간 걸렸어.
니会社같잖아.
오프 나갔어. <laughs> いいでしょ。買いました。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안녕. 어. 안녕. 나 그리고 일본에서 이렇게 오키 호텔は初めて見た。
와, 여기는 広い部屋
めっちゃ広い. 보실래요? 일본에서 이렇게 큰 방은 진짜 잘 없잖아요. 이렇게 넓어. やばい.
見る。
マジですごい。
どうぞ。
すごい. <laughs> 나 여기 방 너무 마음에 들어.
나도 이런 거初めてした。
맞지? 나도初めてもらった. 봐봐, 나는 이렇게 조그마한 거에도 진짜 <laughs> 幸せになる잖아.
음, よかったね。
<laughs> 짜란! 과연 이 선물은 뭘까요? 대박.
그치?
왜 네 센스가 왜 이렇게 조, 좋아졌어? 제가 이거 보고 귀엽다고 했던 그런 티셔츠거든요. 뭐, 코타가 이럴 리가 없는데. 너 진짜 무리했네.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고마워.
小さいかな。
안녕.
見ていく。
너는 얼마나 성장했니 진짜. <laughs> 야발.
いいでしょ。 <laughs>
お, 테라스 진짜 예쁘다. 고마워. 나 정말 너가 그런 거 할 줄 몰랐네.
응. 아, 진짜 내가 미안해. 많이 생각해뒀어. 아니 근데 네가 이렇게 좋아주니까 나도 좋아.
저의 속마음 타임. 거의 제가 사월에 왔으니까 두 달이 조금 넘었거든요. 이게 생일이 되니까 엄마가 끼려주는 미역국도 먹고 싶고 짱짱이가 진짜 보고 싶어서 미치겠는 거예요. 타지에서 생일을 맞으면 좀 더 쓸쓸한 느낌이 있잖아요. 가족이 없으니까. 원래는 깜짝 선물, 뭐 깜짝 서프라이즈 그동안 사실 기회도 없었고 이 년 동안 못 만났고 만나도 해외에서 만나고 이랬으니까. 근데 아무튼 이번에 아주 묵은 거를 아주 그냥 싹 내려가주는 그런 생일이네요.
그냥 케이크랑 하나랑 고한만 준비시 만족시켰다. 근데 내가 만족 아니라 네가 만족해야지. 그러니까 진짜 잘 노력했다. 뭐 고한도美味しい니까よかったね。
야바이 오이시.
美味しかったか。 케이크 빨리.
진짜 미쳤어. 나 너무 깜짝 놀랐잖아 아까. To me, happy birthday to me. 사랑하는 서혜진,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you.
꼬마이.
왜?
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예쁘지? 왜? 왜? めっちゃいいでしょ。
아 진짜 웃겨. 이거 뭐 영정사진 아니야?
소원してください。
너는 뭐라고 빌었는지 알아? 오케이.
일단 보시를. 어때? 맛은?
맛있어.
어, 그래.
맛있다.
음, 난 페다 같다.
Feather.
응.
Fairy.
아, 페어리.
똥파리야, 똥파리. 응?
너무 예뻐요. 이제 코타는 아침부터 일찍 일을 나갔고 이제 저는 혼자서 준비하고 다시 집에 갔다가 다시 학원을 가야 됩니다. 오! 여러분 저 몰랐는데 코타가 나가기 전에 샌드위치랑 갖다 놨어요. 이거 저 먹고 가라고 사다 놨나 봐요. 샌드위치 같은데 오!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다. 여러분들은 꼭 남자친구 만날 때 누가 다 만들어 놓은, 다듬어 놓은 남자친구를 만나세요. 이게 진짜 사진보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크거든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들고 걸어서 집까지 가야 돼요. 조금 창피할 것도 같지만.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뻥 하는 소리 들리는 거예요. 진짜 크게 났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 풍선 한 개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이렇게 돼버렸어요. 여러분, 다시 저는 옷을 갈아입고 가방을 챙겨서 학원으로 갑니다. <laughs> 의도치 않게 약간 파티 걸 느낌으로 보이네요. 지금 학교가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집에 가서 생일 파티를 할 거예요.
我即係你會買嘢。買個噃。
우리 홍콩 친구들. 지금 계속 장을 같이 보고 있어요. 뭐를 사서 같이 집에서 구워 먹기로 해가지고.
ヘジさんの誕生日ビデオ撮ってもいいですか？
何がいいかな。うん、うん、うん、うん。
できますか？大丈夫?YouTube。OK OK。
え、これ何？
吞。
한,
한, 응.
嗯，吞。
그,
食べないよ。
千円、千円。
因為我見佢就係咁樣嘅啫喎，keep 住都係。
작성하루.
佢。
코타도 와가지고 다 이제 먹을 거랑 저희가 타코야키 재료도 사왔거든요. 그 타코야키 재료랑 먹을 거 좀 사와가지고 쌈장이랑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요.
너日本語진짜 잘하셨네.
나도 그렇게 생각해. 日本語上手になりました。
本当に上手になった。
めっちゃ可愛い。
こんにちは。
我唔識講日文㗎，我識講日文㗎。
いらっしゃいませ。私の上じゃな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야, 이게 뭐かわいい。
見た。
かん、何？아이고 이뻐. 강.
アリスタ。
アリスタさん。
カリウォラス。
ウォラスさん。
カリナさんです。
カリナさん。
こんにちは。
マシメロ。
マシメロ。
めっちゃ広いでしょ。
うん。
あ、狭い。
めっちゃ広い。
めっちゃいい。
広い。그러니까。
二つもあるけど。
<laughs> 귀여워. 어떡해, 인형 같아, 그쵸?
じゃあ二つでもらって。
ネット、ネットで買える。
多分ネットで買えます。
아, 맛있겠다.
得啊得啊得啊！
私ここに
冇所謂啊。
みんな写真を撮った。
乾杯。はじめまして。
唔可以哦。
呢個就係上次嗰個啫。
何これ。
はい。本当タイ
どこで買った？
이 칠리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九大学研都市
타이 친구가 추천해준 칠리 소스.
でもが好きって聞いたらカルビ、パン、本当にパンはめっちゃ人気。
うん、カルビ、パン、
いちいにいちばんにばんで人気。
唔想喂，
好犀利啊！
佢唔係識韓文嘅
그냥 고기 같네.
可愛。
可愛。
可愛。很可愛。很可愛。
很好吃。
很好吃。
哦，上手ね。
唔係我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고 먹고.
韓文嚟。
응.
먹고 싶어.
먹고 싶어.
落ち着いてる。
男ですって。あ、そんなことない。
YouTube 見た時子供。
あ、そうです。
でも見た。話話
はい。
た。ま、ももちめつめる。
落ち着いてる。
落ち着いてる。安靜啲個字啫嘛，就只不過佢哋引用咗佢。
유튜브에서는 완전히 얘기했는데
同佢哋講。
我我黐我黐係啲。
まあそりゃたくさんの人の前ではこんな人ではないです。
Shy shy boy, shy boy.
Shy
boy, Shy
Shy boy.
No, No,
shy.
ない。
no. Shy. I'm not shy.
You are not shy.
唔係你俾我，你俾我老公影。
唔係啊，唔係啊，唔係佢影。
俾你影。我嗰部啊，我嗰部啊。
打橫影咗啦。
頂叫隻狗樣真係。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おめでとう。
頭先你出咗去。
全然見
危なかったです。
ああ、さっき虫が来た。
哇！呢個咁點啊？係咪嗰啲嘢要？
でも外はちょっと大変。
めっちゃ可愛い。人魚。
人魚。
咩打格仔？
佢拍嗰條片。
ここからじゅうびょう。
幾多秒？
十秒。
啊
One, two, three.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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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誕生日おめでとう。ナイス取って。
お姉さんありがとう。
おいおい。
大丈夫？
Yep yep yep。
頑張って。
誒誒誒誒誒誒，哇！好啊好啊，一半咧。初めは自分で。漢字は大丈夫啦，もちろん。
大丈夫啦。
大丈夫啦。
もちろん啦。
冇咪もちろん啦，漢字攞咗啦。
ありがとう啦。
啦。
ありがとう啦。唔係唔係。
寶寶咧？
係咯，哦，
佢唔食得嘅，朱古力
冇啊，朱古力啊，
二十
唔好開啦，唔好開啦，
唔好開。誒，Q 超
そういう待ってるかも。
係普通 super Q 超醤油ある。
私私たちの日本語はどうですか？
<laughs>
거의 열두 시가 다 돼서 집에 돌아왔고요. 이렇게 저의 생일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진짜 짱짱이 너무 보고 싶고 엄마도 너무 보고 싶고 진짜 코타도 코타지만 친구들이 이렇게 제 생일을 챙겨줄 줄 몰라가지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끝낼 줄 알았는데 캐나다에서는 제가 대만인 친구들이랑 맨날 붙어 다녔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각자의 짝이 다 있단 말이에요, 일본에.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친해지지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 생일도 챙겨주고 되게 좋은 친구들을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내년 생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정말 저한테는 이번 생일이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자, 지금부터 저의 진짜 생일 선물이 있겠습니다.
どうぞ。
<laughs>
どうぞ。
감사합니다.
誕生日おめでとう。
<laughs> 아니, 여기 이렇게 크게 이름만 쓸 일이야? 어? 가와이.
かわいいでしょ。
이게 제 원래 제가 쓰고 있던 지갑이거든요. 펜디 지갑 이렇게 돼 있는 거였는데 왜? 내가 아침에 예쁘게 해줬는데 분명.
그게 인간이야.
짜란!
綺麗、かわいい。
キレイめっちゃかわいい。 진짜 かわいい잖아.
이건 뭐야?
그냥 프린트. 이제 이 펜디 지갑에서 샤넬 지갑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얼마나使った?
삼 년?
삼 년? <laughs> 이렇게汚くなった。
그것도 거의 육십만 원 정도 준 것 같은데? 제가 이 까만 색깔에다가 실버 카드 지갑을 갖고 싶었거든요. 이건 이렇게 카드 지갑인데 예쁘다. 마음에 들어. 고마워. 내 탄조비를 이렇게 축하해줘서. 귀여워.
나는 이거.
고마워. Memorable 탄조비 떴다.
그래, 이렇게 말아주니까 고마워.
아니, 샤넬 때문이 아니라 어, 고마워. 신나서 한번 혼자 장식을 해봤어요. 이 지갑을 제가 옛날에 한국에서 살려고 샤넬에 몇 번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무조건 없었어요. 코타가 한 세 번째인가 갔을 때는 여기가 금장인 게 있었대요. 근데 제가 금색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거의 한 열 번 정도 방문한 끝에 이거를 찾았대요. 은색을, 실버로. 제가, 제가 진짜로 갖고 싶었던 거는 그 보이 샤넬 지갑이 조금 더 약간 제 스타일이었는데 이거 직접 보니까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